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의 지렁입니다.
네, 아무로입니다. 바이패드 오늘도 시작합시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얼른 깨고 다른 게임 하러 가자.
너 왜, 왜 이 게임을 싫어한다는 듯이 말하는 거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싫어한다고 말 안 했어.
잠깐만, 이거, 이거 밧줄이 직선이다.
어. 어.
이거 어떡하지? 이거를 이대로 가면은 저 선에 밀릴 거 아니야.
그, 그러게, 자,
선에 밀리지, 밀리지, 밀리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잠깐만! 아!
어, 떨어지긴 했어야 됐어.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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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아, 또 컨트롤러냐?
어.
<laughs> 저 무능한 놈.
움직이란 말이야.
아니,
그래.
가자. 일단 중앙의 선이 저 벽돌 같은 거에 밀리니까 이렇게 이 형태를 만들어야 되거든.
그럼, 어. 어어어어.
저 사이사이마다. 이쪽으로 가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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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오!
됐어, 완벽해. 다음엔 네가 앞으로 앞으로 가서 위로 올라가야 된다.
오케이.
안돼, 안돼! 올라가, 올라가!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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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영차! 영차!
다음엔 내 차례. 어, 이거 직선이라서 좀 긴장했는데 생각보다 쉽다.
영치기 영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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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영차! 영차! 영차!
야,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빨리 오라며!
다 가는데 <laughs> 그걸 실패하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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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란 말이야! 올라가라고!
이거 컨트롤러 스틱 조작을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는 게 나을걸?
올라가지라고! 어. 그래?
어, 빠르게 연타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하는 게 좀 더 이동하기 편할 거야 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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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너, 너 말대로, 너 말대로 일리가 있다.
그치?
오케이.
이게 빠르게 따닥따닥 움직이면 제대로 안 움직이더라고. 좋았어, 끝! 완벽했다.
이상한 데에서만 디테일해.
뭐라고? <laughs>
근데 비교적, 저, 아,
아, 선 달린 걸로 돌아왔다. 심지어 해머다.
쉽다고 하려고 했는데.
아니 뭐 일단 이거는 다음 그걸 가봐야지, 가봐야지, 가봐야지.
심지어 파도가 있,
한번 가봐야지. 저번에 했던 거랑 비슷하게 하면 되나? 저 망치 사이에 걸쳐가지고 진행을.
그런 거 같은데.
아, 잠깐, 큰일 났, 큰일 났다.
어? 아니요.
저쪽에 스타가 있네. 어, 큰일 났다.
어?
<laughs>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포기하는 수밖에. 한 번만 보고 가자.
저게 반, 저게 오른, 해머가 오른쪽으로 갈 때 걸쳐야 되는 거잖아 지금 우리가.
응. 어.
아, 좀! 지금 그냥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차피 여기서 스테이지 스타는 먹었고 그렇게 걸쳐서 괜찮을까 우리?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 문제가 있을 것 같네.
있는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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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꼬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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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이걸 이렇게 엿을 먹여?
<laughs>
<laughs> 하고 내가 위쪽을 담당할게. 넌 아래쪽에서.
어. 어.
아, 그렇게 하면은, 아, 이렇게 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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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적당히 밸런스 깨, 적당히 밸런스 깨. 너 왜 뒤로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그래도 잘 가고 있어. 그래도 잘 가고 있어.
이번에도 해머 반대로 했거나 그러진 않겠지. 이거 한번, 이거 한 번 더 걸치고 가자. 다음이 끝. 이게 마지막이긴 한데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케이. 안전하게.
아니, 어디로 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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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안 돼! 안 돼!
그쪽으로 가면 돼, 그쪽으로 가면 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어.
아, 차라리 이렇게 꼬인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됐어, 됐어, 됐어.
아.
가만히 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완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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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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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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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
오케이, 전지, 전지, 전지.
아, 됐다. 어, 마지막에 아슬아슬했다. 아, 아.
아.
<laughs> 아, 얘네 구하기 싫다고.
아, 쳐다도 보기 싫어, 진짜. 아, 일단 빠뜨리고 시작해. 아.
<laughs>
아. 꼴보기 싫어. 아, 진짜.
오른쪽으로 파도가 일어날 거고 다음엔 왼쪽이니까 다음에 가, 다음에 가자. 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자. 천천히. 이번엔 지그재그로 움직여야 된다.
오케이.
이쪽에서 잠깐 정지. 좀 쉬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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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안 돼. 됐어. 왼쪽으로. 왼쪽으로. 완벽해. 안돼, 안돼, 안돼. 너, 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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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시간이 부족했다고?
안 돼! 안 돼! 어.
말도 안 돼.
그럴 수 없어. 이럴 수 없어. 저럴 수 없어. 그냥, 아, 얘 구해야 되나, 진짜. 아. 야, 너 혼자 가면 안 되냐?
다음에 가자.
<laughs>
그러니까 혼자서 열심히 헤엄쳐서 같이 꼭 그렇게 우리 도움을 받아야 되냐고.
그러니까, 매, 맨날 배가 부셔져 있어. 맨날.
어, 야, 이쪽이 아니었나?
어! <laughs> 아, 미친다.
야, 바로 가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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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아니다, 망한 것 같다. <laughs> 망했나? 아닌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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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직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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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빨리 움직이면 돼. 빨리 움직이면 돼. 됐어, 됐어, 됐어.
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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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오케이. 완벽해.
이번에 왼쪽, 왼쪽.
오케이.
좋아. 아니, 좀, 아니, 왜 안 움직여? 움직이라고, 움직이라고, 멍청한.
어, 어,
다음 거 어떡하지? 상관없나? 파는 결국 포기하는구나. <laughs>
어.
내가 저 위쪽으로 가야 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천천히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냥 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얘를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아, 좀 가라.
가라!
아, <laughs> 아니, 그 너가 그러면 안 돼.
가라! 가라! 안 돼! 아! 안 돼! 아!
아,
아! 아! 이러지 마! 이, 이때 됐으면 배 고칠만 하잖아!
아,
왜 맨날 배가 부셔져 있어! 어, 조졌다. 그냥 한번 빠지자.
잠깐만. 세이브 포인트 불러오는 거면 어서 여긴가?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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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처음 파도 보고
어. 포기할 뻔했네.
어느 쪽이 먼저냐? 어느 쪽이 먼저냐? 그쪽? 자, 저쪽이 먼저면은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어? 아니, 그래도 지금 아, 그래도 일단 새로 시작했는데 스타는 먹으려고 노력은 해봐야 하지 않겠어?
그래? 그래?
에, 좋아, 스타는 먹었어. 이게 어떻게 되냐 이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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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laughs>
아, 괜찮아. 스타 먹었어. 스타 먹었어. 이, 이제, 이제 죽을, 어, 죽을 걱정 없어. 아니, 있어. 어. 어. 야!
아니, 그대로 그냥 끌려오면 안 되냐? 꼭 그렇게. 아니, 그거를 좀 뛰어넘어야 돼, 넌? 진짜 눈치 없다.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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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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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들, 꺾어 들어가서 제발.
오른쪽.
어, 됐다.
됐어.
그래 그래 그래.
됐어. 됐어.
오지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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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됐어. 나도 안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저 조그마한, 아우, 망할, 그쪽으로 휘지마. 망했네.
망했네.
빠지!
왼쪽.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살짝만. 그치, 그치, 그치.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됐어. 스탑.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그냥 가. 직진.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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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직진, 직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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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됐다. <laughs> 하, 아, 속이 다 시원하네. 빨리 들어가.
들어가.
아, 저번보다 빨리 깨는 거 아닐까?
저번보다?
아닌가? 저번보다 늦게 깼나?
그래? 아, 뭐. 아니야, 우린 늘상 빨리 깼어. 어.
아니, 그걸, 아이, 젠장. <laughs>
이 별은 내 거야!
아, 표류 다 깼다.
안 돼!
이제 표류 같은 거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되겠지? 다음 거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건 아니겠지?
서류! 그런 소리 하지 마. <laughs>
제어 진급. 근데 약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이긴 했잖아 이거. 표류만 없었지.
아, 그러지 마. 아, 이건 뭔데?
맨날 포기하지, 포기하지 말라는 말만 하고 말이야 아주. 이건 레버를 어쩌라고.
아, 지가 봐도 포기할 것 같은 거야, 이거.
에? 어?
뭐, 뭔데?
잠깐만. 레버를 어떡하는 건데? 아, 색을 바꾸는 거구나.
아.
한 명이 도와줘야 되네. <laughs> 미쳤네. 너 일단 밟아. 가만히 있어. 흰색 올 타이밍에 바꾸면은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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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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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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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밟아, 그냥 밟아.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스탑! 나이스. 아, 미안.
아!
어, 내 잘못인가?
괜찮아! 어? 아, 괜찮아, 괜찮아.
누구 잘못이지?
스타 나왔어, 스타 나왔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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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고! 아, 미안.
어?
내가 너무 빨랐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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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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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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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나이스. 나이스. 아까처럼 하면 된다.
함냠냠.
아까처럼 하면 된다.
유후!
저기요?
오케이.
바꿔! 그 내가 흰색이 올라갔을 때 바꿔야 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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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밟고 밟고 바꿔! 밟고 밟고 바꿔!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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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밟고 밟고 바꿔! 밟고 밟고 됐어.
됐어.
아! 좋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쉽네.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다음엔 뭐가 나올까? 아. <laughs>
진짜 왜 그래? 우리가 뭐 잘못했어?
<laughs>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laughs> 자, 가.
아, 진짜.
잠깐만. 이거 아예 이렇게 하면 되겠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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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아, 끝부분에서는 빨리빨리 바꿔야겠네. 출발. 아.
어.
잠깐만. 지금 가지마. 지금 가지마. 가. 스타는 어떻게 먹는 거지?
다 뭐 발로 먹는 거겠지 뭐. 끝에 걸쳐가지고.
가. 가. 나이스. 어이. 끝부분이 위험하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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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빨리. 나이스.
오케이.
좋아. 스타도 빠르게 먹었고. 잠깐만. 체인지. 바꿔. 바꿔.
어, 어, 어! 씨. 아, 이거 힘들었네.
그 내가 어, 가장자리에 있을 때는 빨리 바꿔야 돼.
어, 어. 어, 어, 힘들었네, 힘들었네.
아, 이런. 오, 나이스. 좋아, 좋아. 바꿔. 나이스. 바꿔. 바꿔. 바꿔.
아, 아!
<laughs>
조금 더 빨리 해야 되겠다. 좀 더 빨리 해야 되겠다. 바꾸는 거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알았어, 타이밍 알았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 보이스의 delay인지 게임의 delay인지 몰라도 delay가 있다니까 우리.
어, 게, 게임에 delay가 있어. 게임에 delay가 있어.
바꿔.
좀 빨리 해야 돼.
바꿔. 바꿔. 잠깐 이거 있어.
빨리 와! 와! 와!
잠깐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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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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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와! 어.
어이.
어! 아, 이거 그냥 이거 눈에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어떻게 <coughs> 어떻게 할 때마다 점점 더 심해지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넌 나한테 맡기고 그냥 움직여. 아,
어.
네가 더 성, 네가 성급했어.
음, 괜찮아.
<laughs>
스타 먹었어. 스타 먹었어.
전진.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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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야, 이런, 아.
오.
바꿨다. 바꿔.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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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우와! 우와!
<laughs> 자, 이제 내 차례다. 아, 나 이거 할 수 있을까? 이거 저 타이밍이 중요한데. 나 간다. 출발. 야!
아, 미안, 미안. <laughs> 반대로.
자, 그런 짓 하지 마시고요. <laughs> 됐어, 간다. 바꿔! 나이스. <laughs> 바꿔! 여기 빨리 바꿔야 돼. 바꿔!
오.
아!
오.
아, 잠깐만.
어.
아, 이거 바꿔. 에이!
어, 씨.
왜? 왜? 왜?
아, 너무 빨리 바꿨다.
왜?
너무 빨리 바꿨어.
왜?
너무 빨리 바꿨어.
왜? <laughs> 어, 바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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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씨. 아, 마음이 급해. 잠깐만, 잠깐만. 심호흡 좀 할게.
그건 심호흡이 아니잖아. <laughs> 저기요? 저기요?
됐어.
야, 그런 식 하지 마. <laughs> 야, 내가 출발하면 그때부터 만져.
오케이.
어, 그게 낫겠다. 바꿔! 왜 이번엔 느려? 아, 저,
아, 에이씨. 아, 어렵다.
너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되지?
어, <laughs> 잠깐만.
<laughs>
심호흡하니까 더.
네가 한 게 심호흡이 아니니까. 바꿔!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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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알아서. 오케이.
휴! 아, 힘들다. 끝!
에이, 뭘 힘들었어.
끝! 이거 너무 우리를 너무 우습게 보고 있는데 이거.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진짜 우습게 보잖아.
무슨 소리야.
<laughs> 진짜 얘가 우리, 우리 우습게 본다고.
아이, 아이. 자, 이제 B다. 이게 진짜 마지막 파이널 스테이지. 과연 우리를 괴롭힐 것인가. 근데 이거 이번 이거 할 때 스테이지 자체가 그럭저럭 쉬웠어서 별 걱정은 안 되긴 하거든.
음.
이거 설마 위에 올라가서 조작해야 되니? 그러네. 위에 올라가서 조작을 해야 되네.
오.
어... 저 별을 어떻게 먹냐? 저기로 누가 갈 수 있나?
공으로 먹는 것 같은데.
공으로?
어.
잠깐만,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아, 이쪽으로 하면 되는구나.
어, 어. 어.
아, 뭐, 뭐, 못 먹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공알로고. 너는 X자 조종하는 거다.
음흠.
하고 내가 여기서 더 못 갈 거야 아마.
응.
어떻게 못하나? 왼쪽에 있다가 한 번에 오른쪽으로 휙 하고 꺾어본다던가? 부스트 되냐? 그 hovering? 안 되네.
잠깐만.
아, 안 되네.
아, 속도가 안 나와.
잠깐만.
속도가 안 나와.
그러니까. 아, 아, 떨어졌다. 일단은 받고 살짝 밑으로 내린 다음에 위로! 이거 안 돼.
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먹었어!
어, 먹었다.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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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개 좋은데?
됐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살짝은 조정할게, 조정할게, 조정할게.
오케이.
됐어. 그대로 떨어뜨려. 살며시!
아!
살며시! 살며시!
오케이.
나이스!
어, 됐어!
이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
오!
이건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그렇게 어렵진 않아. 시간 걸리는 거야 뭐. 우린 남는 게 시간인데 뭐.
그래. 맞아. 어차피 이 게임의 마지막은 오늘인데 뭐.
<laughs> 왜 갑자기 모든 걸 던지려 하니? 검은색은 뭐 하는 거야? 아, 그냥 아, 통통 튕겨보내는 거구나.
유후! 유후!
그럼 난 이렇게 하고, 아, 이거, 이거 안 되겠네? 살짝 속도 제한을 시켜야 되나 보다. 살며시. 아, 잠깐만. 지금 올리지 말지. 자, 살며시. 살며시 놓고 기다려.
오케이.
놔! 발사! 발사! 발사!
빵!
됐어, 됐어, 됐어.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흰색 조종하기 힘들어. 아, 망했다. 어, 잠깐 망했다.
빵!
잠깐만. 좋아, 좋아.
<laughs>
차라리, 차라리 괜찮아. 어?
어.
그거 쏘면 어떻게 되냐?
<laughs>
아. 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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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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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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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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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
하!
결국 떨어뜨렸네. <laughs> 어휘, 어휘력이 없어져, 이거.
말볼, 말볼!
이 게임 하다 보면 어휘력이 점점 없어져.
그러니까.
<laughs> 이상한 말밖에 안 나와. 발사!
아, 불꽃슛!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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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잠깐만.
Nice catch, nice catch!
아, 망했다. 아, 끝.
어.
꼬다리에 넣는 것도 안 되네. 가속력 붙은 채로 못 던지나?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어, 됐어. 잘해. 됐어, 됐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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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 하! 허리케인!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할 수 있다! 아, 어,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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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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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거의 다 갔는데. 아, 그 상태에서 발사만 했으면 됐는데. 그럼 스타는 먹었는데. 발사.
화차!
Nice, nice, nice. 자, 이대로 이대로 살며시. 아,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어디로 가는데? 왜 글로 가는데? 좋아. 나이스. 스타도 먹었어.
오케이, 좋아.
스타도 먹었어. 에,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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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우리 스타 먹었어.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언젠가 돌아오지 않을까?
아, 선풍기 시원하네. <laughs> 어.
그래서 돌아왔다, 돌아왔다, 돌아왔다. 그냥, 그냥 너 그냥 올려봐. 아, 좀! 아, 이거 조작하기 진짜 힘드네. 자, 괜찮아. 별 차이 없어, 별 차이 없어, 별 차이 없다. 왜 글로 올라가는데? 공이 왜 중력을 거스르는데? 나이스. 헛! 짜! 이렇게 쳐서 올려?
회전 회오리!
됐다.
어, 어!
기다려. 나이스. 완벽해, 완벽해. 발사.
자!
좋아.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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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왜 자꾸 꼬다리에 걸리는 거야. 끝부분에 걸리지 말라고.
오케이, 됐어.
아, 정말.
아무튼 됐어.
하? 어, 됐다.
어.
하. 끝부분에 걸리는 것만 아니면 정말 완벽한데 말이야. 이거 A였지?
나를, 나를 쳐?
B였나?
어?
이거 진급 B였나?
지금, 뭐, 어, 비었을걸?
어, 어 그래.
응. 어.
이거는 원통이네. 아, 제작. <laughs> 이거 어떻게 조작해야 되냐?
음흠.
우리가 떨어지지 않게끔 하면서 살며시 보내야 되는데, 아, 떨어진다! 어떻게, 어떻게 보내야 돼 이걸? 어떻게 합을 맞춰야 돼? 이대로 다 떨어지면 어떻게 되냐?
뭐 죽겠지?
아, 좋았다. 설마 여기서 또 한 시간 보내는 건 아니겠지 우리? <laughs> 아니야, 한 시간 보내는 건 이제 질렸어.
에이.
나이스. 올려, 올려, 올려. 아니야, 그쪽 아니야. 왜 그쪽으로 돌아가?
아, 내가 떨어지기 직전이었어.
아니, 너 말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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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아, 아, 그러지 마!
너 반대, 너 반대, 반대, 반대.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 일단 보내긴 했어. 조금은 진전이 있었어. 조금은 진전이 있었어. 오케이, 좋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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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나이스. 너, 너 그대로 그 중앙 유지하고, 유지, 유지하고 있어봐. 기다려봐. 중앙을 유지해, 중앙을 유지해, 중앙을 유지해. 잠깐만, 잠깐만,
중앙을 유지해, 중앙을 유지해, 중앙을 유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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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저 별. 그래서 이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잠깐, 난 왼쪽으로 가야 되잖아. 망했네. 잠깐만 기다려봐. 됐어, 됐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너 오른쪽, 너 오른쪽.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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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완벽해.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가 좀 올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잠깐, 내가, 내가 떨어진다. 자, 조종하는 내가, 조종하는 내가 떨어질 뻔했어. 아, 됐어, 됐어. 이제 이대로 깔끔하게, 깔끔하게 보내면 돼. 어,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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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 그, 그 타이밍 아니야.
아!
하고 어, 어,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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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도, 나도 하고, 나도 기다리고 싶어. 나도 기다려. 나도 기다리고 싶어. 나도 기다리고 싶어. 난 언제나 널 기다릴 수 있어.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아, 한 바퀴 더 돌려.
아, 너무, 너무 움직여, 너무 움직여. 그대로, 그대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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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내려왔다. 이제 천천히 보내기만 하면 돼. 난 이제 할 일 끝났으니까 여기서 구경이나 해야지. 야, 빨리 안 해? <laughs> 빨리 움직여.
어? 반대로 굴려?
<laughs> 고생하는 건 너도 고생하는 거야.
아이, 괜찮나? 난 나 희생할 수 있어. 난 이 게임 더 해도 돼. 나는 뭐 너의 고통을 원한다면야 나는 이 게임 더 할 수 있어.
아니, 금방 끝내고 싶어하는 사람이 무슨 소리야. 이번에 내가 먹는다. 마지막 스타는 내 거야. <laughs> 뭐? <laughs>
뭐? 아무 얘기도 안 써.
뭘 봐?
<laughs> 안 봤어.
뭘, 뭘 째려봐? <laughs>
때려본 적이 없어. <laughs>
아, 끝났다.
이게 바로 레, 랜선의 시선?
그, 그런 건 궁금하지 않아. 아무튼 끝났다. 아, 다행이다.
아무튼 이렇게 바이패드 모든 스테이지 다 클리어해 보았습니다.
백 퍼센트는 불가능하고,
백 퍼센트는 님들이 하시고요.
어, 저기, 그러니까 저기 다른 많은 변태들이 알아서 할 것 같고.
음, 뭐 알아서 잘 하시겠지.
<laughs>
우리는 깨는데 의의를 뒀어.
그러니까 야, 깨기, 깨기도 얼마나 힘든데.
어.
이게 쉬워, 이게 보이는 게 쉬워 보이지 겁나 힘들어. 엄청난 피지컬 게임이라고.
쉬우면 일단 해보세요.
예.
일단 깔아서 해보세요.
예.
말 말고 해보세요. 암튼 우리는 이렇게 고생을 많이 했고 고통을 많이 받았으니까 여기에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 이만!